안녕하세요. Reviewon의 장현정입니다. 지난 팔월 인텔은 코드명 하스웰-E라는 이름의 프로세서 세 종을 출시했는데요. 프리미엄 프로세서에 해당하는 인텔 코어 i7 오팔이공 K, 오구삼공 K 프로세서와 익스트림에 해당하는 인텔 코어 i7 오구육공 X 프로세서 익스트림 에디션입니다. 이 중에서도 인텔 코어 i7 오팔이공 K 프로세서는 다른 두 제품에 비해 가격은 저렴하면서도 헥사코어와 인텔 X 구십구 칩셋 mainboard, 디디알포 메모리 사용 등으로 많은 PC 사용자들에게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쓰리디 Tri-Gate 기술이 적용된 이십이 나노미터 제조 공정의 인텔 코어 i7 오팔이공 K 프로세서는 하스웰-E라는 코드명으로 불리며 새롭게 출시된 프리미엄급 CPU입니다. 인텔 코어 i7 오팔이공 K 프로세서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코어의 수와 지원되는 램 종류인데요. 기존의 아이비 브릿지 이 프로세서에 해당하는 인텔 코어 i7 사팔이공 K 프로세서는 네 개의 코어와 팔 thread, 그리고 네 개 채널의 디디알쓰리를 지원했던 반면 인텔 코어 i7 오팔이공 K 프로세서는 여섯 개의 코어에 인텔 하이퍼쓰레딩 기술이 적용되어 열두 개의 thread로 작업을 처리할 수 있으며 기존 십 메가였던 엘쓰리 캐시 메모리 역시 십오 메가바이트로 늘어남으로써 눈에 띄게 파워풀한 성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함께 출시된 the world number one PC mainboard 브랜드인 기가바이트의 X 구십구 Gaming G1 WiFi mainboard를 사용하여 네 채널의 디디알포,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메모리를 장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디알포 메모리를 사용할 경우 디디알쓰리 메모리보다 소비 전력은 삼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데이터 전송 대역폭은 오십 퍼센트 향상되어 더욱 빠른 정보 처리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ambient 엘이디 어플리케이션을 지원하여 재생되는 음악의 비트, 선율에 따라 mainboard의 엘이디를 통해 더욱 화려한 효과를 입체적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Right now 시간이 없어 내 손짓 따라 follow me.
인텔 나인 칩셋 mainboard에서 지원하는 엠 닷 투의 성능을 더욱 향상시킨 터보 엠 닷 투 기술을 이용하여 이십 기가바이트 세컨의 대역폭으로 이용 가능하며 기존 사타 인터페이스보다 더욱 빠른 십 기가바이트 세컨의 대역폭의 사타 Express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CPU와 메모리를 따로 설치하지 않아도 Q-Flash Plus 기술을 통해 쉽게 mainboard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것도 기가바이트의 X 구십구 Gaming G1 WiFi mainboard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인텔 코어 i7 오팔이공 K 프로세서는 삼 점 삼 기가헤르츠의 기본 동작 속도와 터보부스트 시 삼 점 육 기가헤르츠의 빠른 동작 속도로 렌더링, 인코딩과 같이 모든 코어와 thread를 이용하는 고성능의 다중처리 작업에서 기존 데스크탑 프로세서에 비해 매우 뛰어난 성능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배수 제한이 풀려있어 오버클럭을 통해 사용자가 더욱 높은 동작 속도를 이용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인텔 코어 i7 오구삼공 K 프로세서와 인텔 코어 i7 오구육공 X 프로세서 익스트림 에디션 역시 기존 동급 라인보다 뛰어난 성능으로 출시되었으며, 특히 인텔 코어 i7 오구육공 X 프로세서 익스트림 에디션은 데스크탑 기반의 CPU 최초로 octa-core와 열여섯 개의 thread로 동작하며 이십 메가바이트의 엘쓰리 캐시 메모리, 사십 줄의 PCI Express 삼 점 영을 지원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제껏 경험할 수 없었던 파워풀한 성능의 인텔 코어 i7 오팔이공 K 프로세서, 익스트림 사용자들의 흥미를 자극하기에 충분하지 않을까요? 조립 피씨라고 다 같은 조립 피씨는 아닙니다. 꼭 인텔 정품 스티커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조립 피씨는 에이에스가 안 된다는 잘못된 편견을 인텔 정품 프로세서가 없애드립니다. 따라서 조립 PC 구매 시에 시스템의 인텔 정품 스티커 부착을 꼭 확인합니다. 인텔 정품은 인텔 공인대리점 삼 사를 통해 수입된 제품으로 정품 등록 시에 다양한 혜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정품 스티커에 큐알코드를 찍거나 리얼 CPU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인텔 정품 검색 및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정품 등록을 미리 해두면 예상치 못하게 발생하는 피씨장애는 일오사사 삼일칠팔 번 셀프 PC 케어 서비스를 통해 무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삼 년 무상 원격 온라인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해킹과 바이러스 걱정을 없애줄 타이타니엄 이천십사를 이 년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원하는 모든 드라이버는 평생 동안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기본 이 년을 함께할 나만의 맞춤 피씨의 안전한 사후관리, 인텔 정품 씨피유가 탑재된 조립 피씨로 안전하게 피씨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